친구들 안녕하세요. 홍윤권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행복한 성탄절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친구들, 우리 허브교회 예배당 앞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봤나요? 정말 아름답죠. 성탄절이 다가오면 마음이 두근거리고 캐롤이나 장식을 보면 기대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혹시 성탄절이 기대가 되나요? 어떤 친구들은 성탄절이 그냥 평범한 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성탄절이 별로 기쁘지 않다면 혹시 예수님과 별로 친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닐까 생각해 봐야 해요. 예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란 이름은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이 직접 우리 마음에 오셔서 왕으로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친하게 지내신다면 예수님 생일 성탄절은 정말 기쁘고 행복한 날이 될 거예요. 반대로 예수님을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면 성탄절은 그저 평범한 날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생일과 부모님의 생일 중 어떤 게 중요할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생일이 중요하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부모님의 생일이 더 중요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과는 매일매일 함께 살기 때문에 더 가깝게 느껴지니까요. 우리 한글날이나 삼일절, 광복절 같은 우리나라의 중요한 날이 있어요. 하지만 직접 그 기념식에 가는 친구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 가장 친한 친구의 생일 파티가 열린다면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가려고 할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친구와는 정말 친하고 자주 만나고 서로 자주 알기 때문이에요. 아주 가까운 사이라서 그래요. 이 성탄절, 예수님 생일에 기쁨이 없다면 예수님과 많이 친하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예수님과 가깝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일주일 동안 학교나 학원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거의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예수님과 친해질 수 없겠죠.
혹시 성탄절이 즐겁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이제부터 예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길 바래요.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면 성탄절은 정말 행복하고 특별한 날이 될 거예요. 이번 성탄절에는 예수님과 가까워져서 기쁘고 의미 있는 날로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자, 그 성탄절에 일어난 한 가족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들려줄게요. 아주 오래전 로마 황제 아우구스트가 큰 명령을 내렸어요. 모든 사람은 자기 고향으로 가서 이름을 등록하라. 이 명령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고 마리아와 요셉도 그중 한 명이었어요. 그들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베들레헴은 요셉의 고향이었, 고향이었거든요. 그런데 마리아는 이미 아기를 낳을 때가 매우 가까웠어요. 요셉은 걱정이 됐어요. 조금만 더 가면 베들레헴이에요. 이제 금방 방을 찾을게요. 요셉이 마리아를 안심시켰어요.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마을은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이 십이월 마지막을 가족과 친구들이랑 즐겁게 보내고 있었어요. 요셉은 급하게 여관, 호텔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방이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방이 다 찼어요. 여관주인이, 여관 주인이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요셉은 다른 여관에도 찾아갔지만 똑같았어요. 여기도 자리가 없어요. 마리아는 점점 힘들어 보였어요. 요셉은 다급한 마음으로 마지막 여관문을 두드렸어요. 제발 우리에게 방을 내주세요. 제 아내가 지금 아기를 낳으려고 합니다. 여관 주인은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어요. 방은 없지만 마구간이라도 괜찮으면 쓰세요. 요셉과 마리아는 어쩔 수 없이 마구간으로 갔어요. 동물들이 쉬고 있는 그곳은 냄새도 나고 춥고 지저분했지만 지금은 다른 선택이 없었어요. 그날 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포대로 싸서 구유에 눕혔어요. 요셉은 그 광경을 보고 말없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아기를 통해 세상에 큰 기쁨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밖에는 찬 바람이 불었지만 마구간 안에는 따뜻한 사랑이 가득했어요. 자, 이 이야기 모두가 알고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위대한 사건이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로 시작이 돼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아야 하는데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방을 구하지 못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따뜻한 방에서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고 있었지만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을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짐승들이 먹는 먹이통에 구유에 누이셨죠. 메시아, 즉 구원자가 오셨는데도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정말 안타깝고 어려운 상황의 이야기가 성탄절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는 크리스마스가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선물만 주고받는 날로 끝나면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를 놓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은 가장 낮고 천한 마구간의 구유에 오셨고요. 가장 도움이 필요하고 외롭고 세리와 창녀들, 그 당시, 그 당시 가장 무시받고 놀림받던 사람들과 함께 계셨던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 우리도 빈방이 없어요 라고 말한 여관 주인들처럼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외롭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돌려보내버린 여관 주인과 똑같은 사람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우리 눈으로 예수님을 직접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크리스마스 파티도 할 수 없고 케이크도 먹을 수는 없죠. 그런데 성경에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확실하게 있다고 써 있어요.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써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면 그것이 곧 예수님께 하는 일이라고요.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가장 낮은 곳에서 오셨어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때 예수님과 함께 하려면 어려운 이웃들, 외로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작은 도움이라도 도와주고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번 주 설교에 우리 배웠어요. 세례 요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줬는데 어떤 방법이었어요? 바로 다른 사람을 나눠주고 위로해주고 응원하는 거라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라고 저번 주에 설교에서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교회에서 성탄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을 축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교회 밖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작은 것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예수님을 도와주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일 거예요. 전도사님도 이번 성탄절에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저는 주말에는 친구들과 예배를 하고 말씀을 나누는데요. 평일에는요, 호떡을 굽는 일을 하고 있어요. 곧 성탄절이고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호떡 가게 벽이 큰 유리창이거든요. 그래서 밖에가 다 보이거든요. 추운 날씨 밖에서 일하시는 할머니 혹은 지나다니는 노숙자분들, 어렵게 일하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그들에게 작지만 호떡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가게가 바쁘고 호떡이 항상 부족해요. 먼저 그래도 어려운 이웃들에게 호떡을 나눠드리기로 사장님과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소방서에서 가서 나눠주고 청소년 센터에도 나눠주고 주변 상인들에게도 호떡을 나눠줬어요. 밖에서 열심히 장사하시는 할머니들에게도 호떡을 나눠주고 길거리에 앉아있는 노숙자분들에게도 호떡을 나눠줬어요. 다음 주에는 병원에 가서 헌혈을 하려고 해요.
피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픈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해요. 정말 작은 도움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학교나 학원 혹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외로운 친구들과 함께 하거나 놀거나 할 수도 있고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과 함께 도와줄 수도 있을 거예요. 힘내, 넌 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혹은 작은 용돈을 모아서 헌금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혹은 정리가 안 된 더러운 교실이나 청소해야 될 것을 청소할 수도 있어요. 가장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함께하는 게 바로 예수님께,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일이에요. 그런 친구들이 바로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친구들이 될 거예요. 이번 성탄절에는 예수님처럼 낮은 곳을 바라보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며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탄절의 진짜 의미를 생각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더 가까이 생각하고 매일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며 힘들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도움을 나눠주게 해주세요. 크리스마스를 그냥 지나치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정말 기쁘고 행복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